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방학은 잘 보내셨나요? 다시 또 개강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숙사에서 시작을 하네요. 원래 프로통학러였지만 너무너무 힘들어서 기숙사생이 되기로 했어요. 잘 부탁해, 나의 책상. 그럼 이제 기숙사생이 된 저의 모습을 보러 가시죠. Let's go! 하하, 이제 before after를 보여줄게요. 3, 2, 1.
Before. After.
God. 정리를 다 하고 지친 저의 모습입니다. 하하, 기숙사에서 첫날 밤 너무 설레요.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갈게요. Good night. 다들 잘 잤나요? 저는 수업 끝나고 이제 알바를 가야 해요. 영상 찍는 걸 까먹어서 수업 듣는 영상이 없어요. 하하, 알바하러 가볼게요. 오늘도 출근 완료. 줄여서 출완. 아자아자 화이팅! 손님 맞이 모드 on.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손님이 없겠죠? 하하. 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이제 소스를 채워줄 거예요. 짜잔. 이제 다 채웠으니까 뚜껑을 닫아줄게요. 호. 손이 기억하는 루틴 몹. 한 손으로 해내는 저의 모습 어떤가요? 약간의 장인 하하하하. 열심히 닫는 잉. 이제 냉장고에 소스를 넣어줘야 해요. 문을 열고 같은 소스끼리 넣어놓으면 끝입니다. 소스 없으면 치킨 못 먹음. 치킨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유는 내 덕임. 소스 충전 완료. 이젠 여기 그득그득한 수저들을 박박 닦아야 해요. 이렇게 열심히 닦아서 보기 좋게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통에 비닐을 씌워줄게요. 이 통은 바로 뼈 버리는 통입니다. 이건 도대체 왜 찍은 건지 모르겠네요. 크크크크크크. 영상에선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것 같은데 안경 낀 제 모습 어떤가요? 안경 끼니까 더 뽀로로 같네요. 괜찮은지 확인해주고 그럼 저는 이만 열일하러 가겠습니다. 바이. 나중에 만나요. 뿅. 와, 드디어 알바 끝나고 기숙사로 가고 있어요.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 맛있는 걸 사들고 기숙사 가는 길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빨리 침대에 눕고 싶어요. 귀여운 척도 좀 해주고 오늘도 살아남았다 휴. 나의 기숙사, 나의 침대, 내가 간다 기다려.
이번 정류장은 마산대학교 종점입니다.
드디어
다음은 수곡입니다. 버스가 완전히 멈추면
대충 다 왔다는 걸 알리고 싶은 그런 뜻. 기숙사에 도착해서 푸대푸대 자는 중 지지.
창원대 축제를 갔어요.
짜잔. 오늘은 창원대 축제에 왔어요. 저는 원래 통금 있는 아가였는데 기숙사생이 되니까 늦게까지 놀 수 있어요. 야르! 이 영상을 저희 엄마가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큰 거 옵니다. 기대하세요. 3, 2, 1.
마산대 화이팅.
화이팅. 다른 것도 해주세요. 다른
아, 백길레 뭐. 백길레. 감사합니다.
너무 열심히 놀아서 너무 피곤함. 전 잘래요. 안녕. 오늘의 브이로그는 기숙사 탈출? 은 무슨 저의 목적지는 배달 픽업이에요. 배고픔 지수 100, 100. 저의 오늘의 저녁 메뉴는 뭐게요? 맞춰보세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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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탕입니다. 사실 뛰고 싶었는데 쿨한 척 걷는 중이에요. 오늘도 열일하는 나의 두 다리 하하. 마라탕 받으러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지는 걸까요? 카드를 찍어주고 아직 오토바이가 오지도 않았는데 왜 벌써 마라탕 냄새가 나는 것 같죠? 배달 받으러 가는 중인데 이미 먹는 것 같은 기분 뭔지 아시나요? 마라탕과 만남을 가지기 30초 전. 와왕! 저기 멀리서 오토바이 타고 기사님이 제 마라탕과 꿔바로우를 들고 오고 계세요. 마라탕 기다리는 나의 심장 소리 콩닥콩닥 두근두근. 사실 이 결제하려는 순간 너무너무너무 설레는 거 아시죠? 그가 다가옵니다. 와와와! 드디어 제 손에 쥐어진 마라탕. 기사님께서 결제해 주시는 중이에요. 그 사이 신나서 춤추는 저의 모습입니다. 기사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린 후 마라탕 수령 완료했습니다. 국물 냄새부터 이미 미쳤어요, 진짜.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얼른 올라가서 먹어볼게요. 엘리베이터를 타러 갑시다. 열심히 기다리는 잉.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엘리베이터 안에 퍼지는 마라탕 냄새. 진짜 미쳤어요. 매우 신난 제 다리가 보이시나요? 카크. 엘리베이터 속에서 혼자 매우 신난 사람. 그게 바로 접니다. 네. 룰루랄라. 제 방이 있는 층에 도착했어요. 예. 그럼 방에 가서 만나요.
짜잔 영우.
꿔바로우 바삭하게 주시려고 이렇게 소스까지 따로 주시다니. 센스 대박! 마라탕 and 꿔바로우 감상 타임. 대충 유튜브 보면서 밥 먹는다는 뜻. 이제 원빈이의 먹방 타임. Let's go!
마라탕 보고 흥분해서 분주한 나의 모습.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숟가락 찾는 중이에요. 여기 있었어요. 먹어볼게요. 유튜브 보면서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죠? 제 마라탕에 뭐가 들어갔는지 알아맞혀보세요. 특급 비밀인데요. 저는 마라탕에 팽이버섯, 콘소세지, 콘치즈볼, 숙주, 중국 당면, 넓적 분모자, 옥수수면 밖에 안 넣어요. 여러분은 뭐 넣는지 알려주세요. 다 먹고 올게요. 안녕! 마라탕을 폭풍 흡입하고 배가 너무 불러서 산책하러 나왔는데 저희는 지금 미쳤습니다. 비 오는데 우산 없이 그냥 걷고 있어요. 비 오는 날 우산 없이 걷는 상여자 어떠신가요? 비 오는 날 밤 산책. 뭔가 낭만 있지 않나요? 친구랑 걷는 이 시간이 별거 아닌데도 너무 행복해요. 비 오는 날 감성 ON, 현실 감기 위험. 비 맞으면서 감성 찾는 중. 은 무슨 그냥 비에 젖은 생쥐가 됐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저희는 행복하니까요.
Good.
우와.
그래도 가로등 불빛 덕분에 감성 1% 살아있음. 영상에서 TMI 남바를 완광 많이 해버려서 음소거하고 빗소리 브금 넣었는데 어떤가요? 빗소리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비 오는 날 좋아하시나요? 저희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운 저희 재롱 보고 가세요. 이제부터 빗소리 감상 타임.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마산대가 산책하기 너무너무너무 좋다는 거요.
친구들이랑 산책하면서.
수다 떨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데이트하는 연인들도 진짜 많아요. 친구 또는 연인이랑 함께 낭만을 즐기고 싶다면 마산대로 come on. 저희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너무 추워서 빨리 기숙사로 이동해 볼게요. 저희는 지금 창의관에 왔어요. 왜냐고요? 오르막길 없이 기숙사 가는 방법이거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왔어요. 엘리베이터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대충 기숙사라는 뭐 그런 뜻. 기숙사 도착해서 푸대푸대 자는 중 데데두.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은 본가를 가는 날입니다. 지옥의 계단, 버스 타러 가는 길이 너무나도 멀게 느껴져요. 하하. 열심히 가는.
그럼 저는 본가로 가볼게요. 오늘도 무사히 도착할 수 있길. 그럼 안녕! 별거 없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